네, 안녕하세요. 빌트군입니다. 그러면 케이마 편 가자. 케이마. 뚠뚠뚠뚠뚠. 뚠. 시오리씨! 넵튠 옆에 시오리씨가 있다. 마스터, 시오리씨는? 예, 시오리짱이라면은 그 옆에 테이블에서 그 큰 뽀삐군을 안고 옥상으로 올라갔어. 뽀삐군. 경시청의 마스코트 뽀삐코짱. 되게 많네. 가족이 왜 이렇게 많어? 양친, 조부모, 예? 할머니 할아버지도 있어? 예. 남동생이랑 여동생도 있다. 예? 예. 등 가족이나 친구가 급증하고 있다. 캐릭터 인형의 콜렉터를 울리고 있다. 뭐냐 저게. 케이마는 뛰쳐나갔다. 그런데 저런 게 저 안에 들어있는데 발견을 못했어, 저 아저씨는? 옥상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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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아 맞아라. 무사해라. 기도하면서 케이마는 비상계단을 올라간다. 시오리씨 안돼. 응. 그런 건 버리고 도망가. 아무도 없는 계단을 올라가면서 외친다. 시오리씨가 안 보인다. 3층, 4층, 5층. 옥상은 멀었다. 6층, 7층, 8층. 옥상이다. 여기 칠료에도 있잖아. 케이마는 문을 깨부수듯이 옥상으로 달려간다. 있다. 시오리씨! 시오리는 등을 돌리고 뽀삐군의 분해를 하고 있는 것 같다. 시오리씨 안돼! 안돼, 오지마 케이마군! 시오리씨가 외친다. 또 도망쳐! 코드를 자를게! 시오리씨가 외친다. 저기 어느 쪽이야? 빨강, 파랑. 파랑은 뭐냐? <laughs> 아, 똥가! 케이마는 전신에서 핏기가 사라진다. 지금 선택을 잘못하면은 시오리는 목숨을 잃는다. 하지만 어느 쪽인가? 파랑인가 빨강인가? 케이마는 궁극의 선택을 강요받는다. 케이마는 넘어진다. 파랑이다. 파랑을 잘라. 범인은 분명히 허를 찌른다. 빨강이다. 범인은 분명히 허에 허를 찌른다. 둘 다 잘라. 범인은 분명히 허에 허에 허를 찌른다. 둘 다 잘라. 자르면 도망가. 도망가! 케이마는 절규했다. 둘 다 자를게. 시오리는 양 코드를 자른다. 순간 세 개가 갈라진다. 눈앞이 새하얘진다. 아, 틀렸나?
그냥 무조건 다 두 개 잘라야 되는 것 같아, 이건. 정신이 드니까 케이마는 시오리씨를 안고 있다. 시오리씨는 정신을 잃었다. 시오리씨! 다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움직이지 않는다. 케이짱 괜찮니? 마스터가 큰 소리를 지르며 달려온다. 마스터, 시오리씨가 큰일 났어. 빨리 병원으로 데려가야 돼. 케이마는 완전히 정신이 나갔다. 시오리씨! 지금 케이마한테는 시부야 사건보다는 이게 더 대사건이었다. 케이짱, 여기다. 밑에선 마스터가 멈춘 택시가 대기하고 있다. 병원! 케이마는 시오리를 태우고 외쳤다. 병원이라니 어디요? 정신 나간 표정의 운전수가 말했다. 다나카 유키 43세. 이 3일 동안 계속 손님들이 시부야권 내에서만 목적지를 말한다. 어디 가면 1m, 2m 거리인데다가 역 앞에서 탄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시부야에서만 계속 돌아다니면서 거의 매상이 올라가질 않는다. 지금 짜증이 치밀고 있다. 시부야 중앙병원. 또 시부야. 뭔가 질린 듯한 표정이다. 시끄러! 난 경찰이다. 공무집행 방해로 체포한다. 케이마는 비장의 수를 쓴다. 죄송합니다. 운전수는 케이마의 기세에 눌려가지고 택시를 밟는다. 병원에는 마스터한테 연락이 들어가 있었다. 대기하고 있던 간호사들이 바로 스트레처에 들 것. 스트레치 운동을 하는 사람이 아니다. 그렇군요. 긴급 수술실로 들어간다. 생명에 지장은 없다. 다행이다. 의사의 말을 듣고 케이마는 바로 누마씨에게 전화를 한다. 누마씨, 걱정할 거 아니래. 전화를 끊고 케이마는 바로 실벨로 간다. 케이짱. 왜 그래, 시오리짱은? 마스터가 나왔다. 별거 아니래. 그래, 다행이다. 마스터는 케이마의 얼굴을 보고 말했다. 그런데 별로 대단한 일이 아닌데 왜 표정이 그러냐? 응? 응. 만에 하나의 일이 있으면은 K짱이 살아갈 수가 없을 것 같은 표정이야. 응. 분명히 그럴 거라고 K만은 생각했다. 자신도 별로 눈치채지 않는 사이에 시오리 씨가 점점 소중한 존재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다.
이제 곧 여기에도 경찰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전에 한번 뽀삐군에 대해서 물어보려고. 좋아. 아무거나 말해봐. 그 인형은 어디 있었어? 그 넵튠 옆에 있는 기계 아니야. 물론 안은 비어 있었지. 테이블로 쓰고 있는 그거구나. 내용물을 다 뺐다 그러죠. 빼고 테이블로 썼다. 게임기를. 시오리가 그 뚜껑을 열고 안에서 꺼냈어. 그런 곳에 누가 그런 걸 넣었어? 글쎄, 그걸 모르겠단 말이야. 마스터는 생각할 때는 수염을 만지는 버릇이 있다. 수염. 가게를 시작했을 때는 마스터는 수염을 기르지 않았다. 그때는 게임 찻집이라는 게 불량배들이 모이는 곳이었기 때문에 자주 싸움이 일어나고 마스터도 거기에 휘말렸다. 그렇기 때문에 불량들에게 위압감을 주기 위해서 수염을 기르는 것이다. 하지만 K짱, 만약에 어젯밤에 우리들이 가게를 닫고 돌아간 뒤에 넣었을지도 몰라. 에? 어떻게? 오늘 아침에 와보니까 누가 가게 안에 들어온 흔적이 있어. 구체적으로 이런 게 넵튠의 위에 있었거든? 뭐야 이게? Congratulations, all clear, high score. 마스터는 사진 같은 걸 카운터에 놓았다. 거기엔 뭔가의 게임의 화면 같은 게 프린트되어 있다. 뭔가의 게임의 엔딩 같은데 마스터가 고개를 갸우뚱한다. 나도 본 적이 없어. 그렇구나. K짱도 모르는구나. 뭔가 표창식 같은데. 표창식? 뭔가 걸리는 게 있다. 다시 한번 보자. 이건 설마 알고 있니? 단어는 못하겠지만 들어본 적이 있어. 그렇게 하고 K만은 말하기 시작한다. 뚜루뚱. 넵튠의 오카 버전의 엔딩에서는 이 파일럿에게 표창을 하고 훈장을 받는 씬이 있대. 젠장, 내가 왜 이걸 생각을 못했을까? 케이마는 선입관에 가득한 자신의 생각에 다시금 후회를 했다. 젠장. 이러면은 넵튠이 해왕하고 이 훈장하고도 둘 다 엮이는구나. 뭔 얘기야? 아니 못했어. 예, 내 얘기고 그거는. 케이마는 일어서가지고 넵튠의 화면을 보았다. <laughs> 케이마는 너털 웃음을 짓는다. 왜 그러냐 케이짱. 응? 하지만 마스터 웃기지 않아? 그러니까 뭐? 이거 말이야, 넵튠의 메이커명이 신다이야. 신다이. 중견 게임 메이커다. 원래는 심대 교양사라는 홍콩과의 사이에 수출입을 하던 기업이었다. 어쩌다가 일본의 게임기를 수출하게 돼가지고 게임 개발도 시작해서 지금은 그쪽의 업무의 중심이 되었다. 사명은 창업자의 이름에서 따왔다고 한다. 신다이. 창업자가 신다이구나.
신다이 한자를 맞춰보면은 신다이 즉 자고 있는 해왕은 즉 이 침대, 아, 신다이가 침대구나. 이 침대 넵튠이었던 거야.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 웃지는 마라 이제. 시오리가 그런 일을 당했는데 재수없다 임마. 미안. 정말 뭐 이런 암호를 쓰냐 범인은. 미안. 알고 있어 마스터. 알고 있어. 난 자신의 한심함에 웃고 있던 거야. 얼마 뒤에 곤다 형사를 필두로 경찰들이 밀려닥친다. 이 바보 멍청이가. 네, 죄송합니다. 곤다도 이번만은 시오리 2번이라는 사실이 있기 때문에 가볍게 생각을 하지 않는 것 같다. 책임상 저도 현장에 있겠습니다. 웃기지 마 임마. 너 같은 놈은 백년 일러. 빨리 서에 돌아가서 보고 나해. 네. 케이마는 소년계로 돌아와가지고 다시 혼자서 연락을 기다렸다. 평소보다 더 시간이 흐르는 게 무겁게 느껴진다. 이윽고 곤다가 돌아왔다. 전부 끝났어. 약식이지만 감식 분해 결과도 나왔다. 네. 케이마는 그 이후를 기다렸다. 인형에게 설치되어 있던 거는 마그네슘이야. 마그네슘. 마그네슘? 그래, 옛날 영화 같은 데서 사진관의 아저씨들이 내 치즈하고 뽕 하던 그거야. 아, 그 옛날 그거지, 그거. 네. 에? 이 멍청이가 진짜. 에? 덕분에 내가 얼마나 쪼개 팔렸는지 알아? 에? 과장한테 알려주고 호들갑을 부렸는데 또 애들 장난이었어. 아, 그런 게 아니고요. 불꽃만 튀긴다는 거지. 장난이야, 장난. 응? 우리 서의 정식 견해로서 서장이 매스컴에 그렇게 발표했어. 최초에는 플라스틱 점토, 다음엔 데킬라, 이번엔 마그네슘. 내일은 어떤 마술을 부릴까? 오타쿠짱. 곤다씨, 저는 또 곤다의 싸대구가 날아온다. 운 좋게도 시오리는 크게 다치지는 않았는데 잘못하면 너 업무상 과실치사였어. 응. 네가 시오리를 죽일 뻔했다. 그 말은 케이마에게 큰 쇼크였다. 확실히 잘못했으면 시오리는 케이마 때문에 생명을 잃을지도 몰랐다. 너는 애들이나 지키고 다녀. 폭탄을 다루다니 넌 너한테 천년은 일러. 동료 형사가 죽는 걸 보고 싶지 않으면 내일부터 두 번 다시 이런 일에 손대지 마.
근데 얘 아니면 암호 풀 사람이 없잖아. 케이마는 거리를 떠돈다. 거리엔 비가 내린다. 볼에 맞는 비가 기분이 좋다. 비는 케이마의 전신을 때린다. 케이마는 젖으면서 걸었다. 자신을 고통을 주고 싶은 그런 기분이었다. 모자도 코트도 비에 완전히 젖어서 무거웠다. 최근 계속 젖어서 사네. 미니 PC에도 방수 처리를 해야 되겠어. 머릿속에서 무의미한 생각이 떠돈다. 케이마는 발길을 멈춘다. 에. 흐릿한 시야의 저편에 사람이 있다. 사람은 격한 빗속에서 움직이지 않는다. 누구야? 직감적으로 사건의 관계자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케이마는 눈을 의심한다. 아니, 이분은 타니야마 키쇼 아니죠. 공간이 빛나고 사람을 비춘다. 그놈이야. 제로니모였다. 제로니모는 이쪽을 보고 있다. 케이마를 확실하게 째려보고 있다. 제로니모! 케이마는 달렸다. 분노가 느껴졌다. 다시 하늘이 빛을 낸다. 제로니모가 보이지 않았다. 젠장. 케이마는 그 자리에 서 있었다. 감기 걸려. 엣? 돌아보니까 가이였다. 가이. 얘는 얼굴 사진 하나 찍어놓고 이렇게 우려먹는 거 아니? 응. 뭐 비로 샤워하고 싶으면 말리지 않겠지만, 하지만 주머니에 있는 컴퓨터가 젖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응. 가이의 상냥함이 전해진다. 가이. 헤헤, 때로는 이런 짓도 해줘야지. 가이는 처음으로 부끄러운 웃음을 짓는다. 가이, 보고 있었니? 응, 뭘? 지금 여기에 제로니모가 서 있었어. 아니? 몰라. 단지 오타쿠짱이 그렇게 젖어있는 게 보이니까 불심이 일어났지 내가. 불심, 부처님 같은 자비심. 헤, 가이, 너 치고는 참 드문 일인데. 에이, 그러지마. 어제 케이마 씨의 PC통신 덕분에 느낀 게 있어. 가이는 거짓말을 하는 것 같지 않다. 가이, 알고 있니? 시오리 씨가 다쳤어. 아까 누마 씨한테 들었어. 누마 씨가? 저쪽에서 만났거든. 지금 병원으로 가신대. 조금만 있으면은 당신까지 당할 뻔했다며. 그걸 들으니까 왠지 걱정이 돼가지고 그렇게 나온 거지. 가이는 역시 좋은 놈이었어. 케이마는 마음에서 중얼거린다. 그리고 눈시울이 뜨거워진다. 역시 이놈을 믿기를 잘했어.
이걸 써. 가이는 우산을 내민다. 아, 고마워 가이. 케이마는 솔직하게 받는다. 가이는 좀 곤란한 듯이 웃고 나서 가볍게 손을 흔들고 사라진다. 케이마의 마음에 자신의 미숙함에 대한 분노만이 끓어오른다. 안 돼. 나는 아직 멀었어. 케이마는 병원으로 간다. 비가 그쳤다. 케이마는 병원 앞까지 왔다. 시부야 중앙병원. 여기는 토비사와 요헤이의 아버지 슈헤이가 사무장으로 일하고 있다. 거기야? 최신의 의료기기가 있고 의사의 실력도 뛰어나고 굉장히 좋은 곳이라 예능인도 많이 온다. 최근에는 듀크 하마지가 나이를 처먹고 여기에 온 것을 간호사들 사이에서 얘기가 많다. 바로 들어갈 수가 없었다. 왠지 자신은 여기 올 자격이 없다고 그런 인간으로 느껴졌기 때문이다. 여기가 아마 428에도 나올걸? 예. 428 하시면은 여기가 뭐 하는 데인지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시오리의 병실 앞에서 기다렸다. 케이마는 아직 병실에 들어갈 용기가 없다. 네가 시오리를 죽일 뻔했어. 아까 곤다 형사의 말이 케이마의 귀 안쪽에 계속 박혀있다. 누마씨가 나온다. 뭐하냐 케이마. 그런 곳에 있었니? 누마씨, 시오리는? 그게 아쉽게 됐다. 죽었어. 에! 케이마가 얼굴이 일그러진다. 정신을 잃을 뻔한 그때. 멍청아. 누마씨가 째려본다. 응? 그렇게 안 되도록 이후로 조심을 하라고. 누마씨 너무해. 이런 농담은 들어본 적이 없다. 케이마는 다리를 떨면서 병실로 들어간다. 시오리는 자고 있다. 케이마는 말없이 서 있다. 의사 얘기로는 다친 건 별거 아니래. 하지만 쇼크가 커서 놀래서 그런 거지. 사람이 놀라면은 없던 병이 생기게 돼 있어요. 그것도 그렇지. 시오리짱은 정말로 폭탄이 폭발했다고 생각을 한 거야. 의사는 시오리짱은 한 번 죽었다 뭐 그렇게 말해. 죽었다고? 그래, 정신적으로 본인한텐 그 정도로 쇼크가 큰 거지. 네. 만약에 심장이 약했으면 정말로 죽었을 거야. 네. 아직 있어. 실은 아직 안심할 수가 없다. 에, 진짜요? 누마씨의 눈은 이번엔 거짓이 아니었다.
의사도 여기부터는 본인의 의식이 돌아오지 않으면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래. 누마씨가 깊은 한숨을 내쉰다. 뭔 소리야, 빨리 말해봐, 말해봐. 이런 케이스가 극히 드물긴 한데 의식이 돌아온 뒤로도 정신이 죽어있을 가능성이 있대. 정신이 뭐야, 까미유 비단처럼 되는 건가? 즉 기억 상실이라든가 사고력의 정지 같은 게 일어난다. 에? 케이마의 눈앞이 새하얘진다. 시오리 씨. 자신도 모르게 침대 옆으로 간다. 용서해주세요. 저 때문에. 야, 우는 건 나중에 하고. 누마씨가 케이마를 혼낸다. 형사로서 해야 될 게 있지 않나. 와라, 둘이서 서로 가자. 케이마랑 누마씨는 자료실로 들어간다. 케이마, 처음부터 다시 해보자. 누마씨가 조용히 말한다. 먼저 이 사건의 단서야, 케이마. 그게 어디에 있나? 범인의 지식이죠. 이 범인은 제 일상생활의 버릇이나 행동 패턴, 생각을 충분히 계산을 하고 그 다음에 잔혹한 작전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게 조사상의 얘기가 되면은 누마씨에 대해서도 경어가 된다. 그렇지, 케이마. 그게 뭘 의미하나. 즉 범인은 저를 잘 알고 있습니다. 범인은 제 근처에 있는 인물이나 아니면은 뭔가의 이유로 저한테 이상할 정도의 증오를 품고 있으며 이상한 집념을 불태우고 있는 그런 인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답을 하면서 케이마 안에서 어느 인물의 모습이 떠오른다. 그게 누구요? 제로니모입니다. 케이마는 외쳤다. 아까도 수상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케이마는 빗속에 있던 일을 얘기했다. 그리고 그놈은 전부터 저를 게이머로서 마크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승부를 하기도 했습니다. 위험하게도 저는 그 승부에서 저도 모르게 얍삽이를 쓰고 말았습니다. <laughs> 이래서 얍삽이를 쓰면 안 돼. 오락실에서 얍삽이는 쓰는 게 아니야. 킹엄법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그놈은 한 번 지면은 상대를 미워하면서 끈질기게 협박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그 추리는 의외로 맞을지도 몰라. 어쨌든 누마 씨는 일어서더니만 한 장의 파일 자료를 주었다. 누구야 이거? 타카마츠.
야, 이걸 한번 봐봐. 누마씨, 그건 제로니모의 인터뷰 기사였다. 거기에는 타카마츠 노헤이라고 써있다. 제로니모의 본명이다. 지금으로부터 10년 이상 전에 15살이었던 춘소프트 콘테스트에서 대상을 수상했을 때의 것이었다. 춘소프트 대상. 춘게임이라는 회사가 아직 세상에 나오지 않은 게임 크리에이터들의 신예를 발굴하기 위해서 하는 콘테스트다. 이 게임을 춘소프트에서 만들었거든. 요새는 단간론파 같은 거 만들죠. 난 이 회사를 좋아해, 이 게임. 극한 탈출도 이 회사고, 거의 이 회사 게임은 나오면 다 합니다. 거의 캔카반초 말고는 다 해. 그 시리즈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 타카마츠 노헤이의 컴플리케이티드 시티가 대상을 수상했다. 내용은 8명의 주인공의 3일간의 드라마가 서로 얽히는 그런 게임이었다. 이 게임 아니야? 타카마츠 노헤이, 이게 본명? 왠지 어울리지 않는 이름이었다. 하지만 누마씨가 어떻게 이런 잡지 기사를... 누마씨는 복잡한 표정을 지었다. 내가 아니야. 그러면 누구? 케이마, 지금까지 말을 안 했는데 10년 전에 죽은 내 아들이 실은 너 이상으로 게임을 좋아했다. 네? 처음 듣는 얘기다. 이거는 내가 죽은 아들의 유품이야. 그랬어? 지금이니까 말하는 거지만 내가 너한테 처음부터 호감을 가지고 있던 건 왠지 네가 죽은 아들하고 닮았기 때문이야. 내가 그렇지 않으면 너 같은 낙오된 형사한테 말을 걸지 않아. 왠지 별로 기쁘지가 않다. 그리고 이 동인지 말이야. 누마씨는 파일 밑에서 작은 책자를 꺼낸다. 뭐라고 생각하나? 이건 설마. 그렇지, 이게 10년 정도 전에 범고래 손의 악마가 만든 거야. 그 넵튠 워 오우카 버전의 공략본이다. 한번 봐봐. 케이마는 서둘러서 넘겨보았다. 아! 거기에는 편집자, 범고래 손의 악마, 발행자 범고래 손의 악마라고 써있다. 마지막 페이지에는 실벨에서 봤던 환상의 엔딩하고 똑같은 사진이 있다. 역시 엔딩에 그 훈장을 받는 씬이 있었구나. 너무 어려운 게임이라 엔딩을 본 사람이 별로 없나봐요. 저 케이마의 뇌리에 범고래 손의 악마가 떠올랐다.
범고래 손의 악마, 사치태의 악마라는 별명이 이 세상에 등장한 게 이때가 처음일 거야. 케이마, 이걸 전부 너에게 주마. 그래도 돼, 누마씨? 이런 소중한 걸. 괜찮아. 에? 죽은 아들놈도 그걸 기뻐할 거야. 아들은 너 정도의 나이였어. 이름이 뭐야, 근데? 아들 이름이 토쿠야인가 봐, 토쿠야. 고마워, 누마씨. 이 데이터를 가지고 빨리 범인을 잡아. 네. 누마씨에게 격려를 받고 케이마는 경찰서를 나온다. 케이마는 다시 병원으로 돌아왔다. 가능한 시오리씨 옆에 있고 싶었다. 시오리는 이른 시기에 양친을 잃고 혼자 남은 몸이었다. 시오리는 대학교 2학년 때 양친을 잃었다. 그것은 병이나 사고도 아니고 살인사건이었다. 그때에 대해서 시오리는 별로 말을 하지 않는다. 그 이후로 시오리가 어떤 경위로 경찰에서 일하게 됐는지는 케이마도 누마씨도 잘 모른다. 시오리는 아직 자고 있다. 미안해, 시오리씨. 아침까지 계속 여기 있을 테니까 의식을 되찾아. 부탁해. 그렇게 말하니까 눈물이 나기 시작한다. 오후 9시였다. 병원의 면회 시간은 끝났지만 케이마는 억지로 말해가지고 시오리의 간호를 한다 그러고 있었다. 한 시간이 지났다. 시오리는 눈을 뜰 것 같지가 않다. 악몽이라도 꾸고 있는 게 아닐까. 때때로 얼굴을 찡그리면서 땀을 흘린다. 오후 11시를 지나도 시오리는 자고 있다. 케이마는 계속 지켜보고 있다. 이제 곧 날이 바뀌려고 한다. 그래도 시오리는 눈을 뜨지 않아. 시오리씨. 케이마는 시오리의 회복을 강하게 기도했다. 지금 케이마에게는 그러는 거 말고 시오리 씨에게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다. 뚱.